자, 오늘의 퇴근런은 양천구에 왔습니다. 근데 이쯤 어디라고 했는데, 아, 미싱 소리 들리네. 아, 여기는 애기들 옷은 아니고 더 작은 걸로 봐서 약간 좀 반려동물 옷 같은데. 오, 너무 귀엽다. 안녕하세요. 실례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혹시 저 사장님이신가요?
네.
아, 저는 그 스바TV에서 나왔는데요. 사장님 소개 좀 잠깐 부탁드릴게요. 네네.
아, 저는 코코지오 대표 최희수라고 합니다. 여기는 애견 의류를 전문으로 하는 공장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뭐 OEM으로도 애견 의류를 전문으로 만들고 있지만 저희 자체 브랜드를 가지고 만드는 공장이고요.
여기서 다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?
예.
그래서 여기 딱 보니까 이렇게 누님들이 이렇게 만들고 계신데.
아, 누님이라니 또 좋네.
네. <laughs>
<laughs> 우리 이모님들 좋겠네요. 누님이라 그래서.
아, 그러시구나.
<laughs>
오늘 그러면 일은 어느 정도 마무리 되신 거예요?
네네네.
그러시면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퇴근런이라고 해가지고 차를 타고 편하게 좀 모셔드리려고 하거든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러시면 정리하시고 같이 차로 또 이동해 드릴게요.
<laughs> 네네. 예.
가시죠. 자, 타십시오. 네. 들어가시고요. 대표 오늘 되게 평소치고 빨리 퇴근하신 편이시죠?
엄청 빨리 퇴근하는 거죠.
아, 그래요?
<laughs>
왜 브랜드는 약간 이 애견용품 쪽으로 만드셨을까요?
전에 회사에 쿨스카프?
쿨스카프? 아, 그 현장에서는 시원하게.
예, 여름에는 되게 성황인데 겨울에는 할 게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이모들을 놀릴 수가 없잖아요.
아,
그럼 뭐를 해야 될까? 우리 실장이 강아지를 키웠거든요.
네. 아, 너무 귀엽던데.
아, 그러면 애견 의류를 한번 만들어 볼까?
오. 코코지오 옷만의 차이점 뭐 이런 게 좀 있으세요?
코르크라고 하면은 아시나요?
그 약간 친환경 소재 같은 거 아닌가요?
예, 가볍고 숨쉬고 향균 발수. 아이들 우비도 만들었는데 그런 건 이제 페트병으로 재활용.
네. 아.
사람 옷 같은 경우에는 뭐 청 하는 데는 청만 하고 면 하는 데는 면만 하고 속옷 하는 데는 속옷만 해요.
네.
양이 많기 때문에.
네.
그런데 이 강아지는 양이 적잖아요. 근데 사이즈는 되게 많고 스몰은 뭐 10cm고 SM은 11cm예요.
맞아요.
근데 스몰에서 미싱을 조금 세게 해가지고 뭐 0.5가 늘어났어요.
네.
근데 뭐 SM은 조금 당겨서 0.5가 당겨졌어요. 그러면 이게 사이즈가 똑같아져 버리죠.
아이고.
그러면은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이게 사이즈가 막 줄자 들고 다니죠. 되게 예민해요.
야, 진짜 어렵다.
이게 뭐, 예, 근데 사람은 조금 커도 이게 서서 다니니까 그냥 뭐 큰 대로 뭐 접어 입으면 되고, 강아지들은 네 발로 엎드려서 다니잖아요.
네. 음. 음. 네.
다리가 또 짧은 애도 있고 큰 애도 있는데 자기가 짧은 애들은 바닥에 또, 예, 그리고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또 그냥 조금만 사이즈가 이렇게 되면 거의 다 버리면 뭐, 예, 예.
<laughs> 음. 끌리나 옷이? 아. 네. 그쵸, 그쵸. 음. 아프고 강아지 종류도 많은데 똑같은 종류인데 사이즈도 많고 또 옷도 여러 가지 종류고, 와, 이게 진짜 힘들구나.
그러니까는
회사 규모가 좀 어느 정도 되세요?
이 공장 자체는 연 매출 한 6억에서 뭐 7억 뭐 이 정도 되고요.
오,
이제 일반 원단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10,000원이다라고 하면 코르크 원단은 우리가 수입을 해가지고 오거든요.
네.
거의 한 7만 원, 8만 원 뭐 이래요.
우와. <gasps> 8배예요?
그런데 우리가 판매를 하는데 그 정도 이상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.
그치. 이게 인건비 뛰고 자재비 뛴다고 옷값이 뛰면 안 사잖아요.
<laughs> 네. 뭐 욕심을 부려서 뭐 꾸준히 하는데 어려워요.
음. 네네.
어려움이 있고, 얘를 탄생을 시킬 때는 이제 하나부터 열까지 탄생시키기가 너무 힘들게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이쁘게 만들어 놨는데 그거를 몰라줄 때 이게 뭐가 이렇게 틀리다고 이렇게 비싸지?
음. 음. 네. 왜 이렇게 비싸, 뭐.
이제는 뭐 이렇게 했을 때 몰라줄 때는 되게 속상하죠.
네네.
그래도 즐겁게 일을 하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한다 그러면 뭐 내일 오늘 행복하더라고요.
음. 아. 들어보니까 최근에 좋은 일도 좀 이렇게 하신다고.
네, 저희가 이제 하다 보면 원단이 많이 남아요.
음.
겨울에 아이들이 춥거든요.
아, 네.
입양 보내는데 보건소 뭐 이런 데 해가지고 그런 데들 좀 보냈죠.
네. 음. 네. 담요 같은 것도 쓰고 막 바닥고 하는데 이 좋은 소재로 직접 만들어 주신 거잖아요.
네, 네, 네. 다 만들어가지고, 예, 보냈죠.
네.
이제
아, 이 이상 좋게 할 수 있는 게 없죠. 진짜. 앞으로의 꿈이 좀 있으실까요?
저희 공장 전체가 저희 브랜드를 돌아가게 하는 게 꿈이겠죠. 저희 브랜드를 좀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요?
어우, 듣기만 해도 벅차고 이 말씀하실 때 사장님 눈이 초롱초롱하십니다.
<laughs> 아우, 그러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.
아, 진짜 거의 뭐 도착을 했네요.
네.
이야, 이렇게 말씀 나오다 보니까 금방 왔는데.
네.
아, 사장님 오늘은 어쨌든 평소보다 빨리 퇴근하셨잖아요.
예, 너무나 빨리 퇴근했어요.
<laughs> 오늘은 이제 두 발 뻗고 푹 주무시고, 아, 내일 또 좀 좋은 일 즐겁게 하기 위해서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 너무 편하게 잘 왔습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예.
안녕하세요.